슈퍼푸드는 영양소가 풍부하고 건강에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각 슈퍼푸드에도 장단점이 있으며 이를 고려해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래에서 몇 가지 대표적인 슈퍼푸드와 그 효능과 단점, 그리고 추천 요리를 소개합니다. 두 번째로 아보카도에 대해 알아봅니다. 아보카도의 효능. 아보카도는 숲의 버터라 불릴 만큼 건강에 유익한 영양소가 풍부한 과일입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이 포함됩니다. 심장 건강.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인 단일불포화 지방산 MUFA를 다량 함유하고 있어 LDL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HDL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켜 심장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풍부한 영양소. 아보카도에는 비타민 K, 비타민 E, 비타민 C, 비타민 B6, 엽산, 칼륨 등이 풍부합니다. 특히 칼륨은 혈압을 조절하고 신경 기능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 및 항염 효과. 아보카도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 같은 카로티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어 눈 건강을 지키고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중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화 건강. 아보카도는 섬유질이 풍부하여 소화기 건강을 지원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체중 관리. 건강한 지방과 섬유질이 포함된 아보카도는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며 과식을 예방하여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 비타민 E와 항산화제가 풍부해 피부의 노화 방지와 건강한 피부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단점. 칼로리가 높아 과도한 섭취 시 체중 증가 가능성. 일부 사람들에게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할 수 있음. 아보카도 추천 요리 및 요리법. 1. 아보카도 토스트. 재료: 잘 익은 아보카도 1개, 통밀빵 또는 좋아하는 빵 2조각, 올리브 오일 1작은술, 소금과 후추. 추가 토핑 계란, 토마토, 치즈, 잎채소 등. 요리법. 아보카도를 반으로 갈라 씨를 제거하고 과육을 껍질에서 떠낸 후 포크로 으깨줍니다. 빵을 토스터에서 바삭하게 구워줍니다. 으깬 아보카도를 빵 위에 골고루 발라줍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고 올리브 오일을 살짝 뿌립니다. 원한다면 계란 프라이, 얇게 썬 토마토, 치즈 등을 추가로 얹어 맛을 더합니다. 2. 아보카도 샐러드. 재료: 잘 익은 아보카도 1개, 방울토마토 10개, 적양파 4분의 1개, 오이 2분의 1개, 페타치즈 50g, 올리브 오일 2큰술, 소금과 후추. 요리법. 아보카도, 방울토마토, 적양파, 오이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줍니다. 그릇에 모든 재료를 넣고 페타치즈를 뿌려줍니다.
올리브 오일과 레몬 주스를 섞어 드레싱을 만들고 샐러드에 뿌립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잘 섞어줍니다. 3. 구아카몰 과커몰리. 재료 잘 익은 아보카도 2개, 라임주스 1큰술, 다진 마늘 1쪽, 잘게 다진 적양파 14개, 다진 고수 1큰술, 선택사항 토마토 1개, 잘게 다진 것, 소금과 후추, 할라피뇨 고추 선택사항. 요리법. 아보카도를 반으로 갈라 씨를 제거하고 과육을 껍질에서 떠낸 후 포크로 으깹니다. 라임주스, 다진 마늘, 적양파, 고수, 토마토를 아보카도에 섞어줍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잘 섞어줍니다. 기호에 따라 다진 할라피뇨를 추가하여 매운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토르티야 칩과 함께 서빙하거나 타코, 샌드위치, 버거의 토핑으로 활용합니다. 4. 아보카도 스무디. 재료 잘 익은 아보카도 2분의 1개, 바나나 1개, 시금치 1줌, 우유 또는 아몬드 밀크 1컵, 꿀 또는 메이플 시럽 1큰술, 선택사항 얼음 몇 조각. 요리법. 모든 재료를 블렌더에 넣고 부드럽게 갈아줍니다. 스무디가 원하는 농도로 되었는지 확인한 후 필요에 따라 우유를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 컵에 부어 바로 마십니다. 아보카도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고 신선한 맛과 영양을 더해주는 재료입니다. 각 요리를 시도해보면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변형해 즐겨보세요.